이거 통풍약하고 중성지방 낮추는 약.
송정재 씨는 7년 전 30대 초반에 통풍을 진단받았습니다.
친구들하고 같이 술 한잔 먹고 치킨에 라면에 피자 먹고 나서 잤는데 못 일어나 있는 거예요. 다리가 너무 아파서. 보니까 엄지발가락이 이만큼 부어 있는 거예요. 기어다시피 해서 이제 병원을 갔죠. 급성 통풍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만큼 부어요. 엄지발가락이. 한 수만 개의 날카로운 칼이 찔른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음식을 통해 섭취하는 단백질에는 아미노산 중 하나인 퓨린이 들어있습니다. 퓨린은 체내에서 분해돼 세포 활동에 필요한 영양소로 쓰이는데 이때 요산이라는 부산물이 생기게 됩니다. 요산은 콩팥을 거쳐 소변으로 배출되는데 요산이 정상적으로 배출되지 못하거나 많이 생기면 혈액 속 요산 농도가 높아지고 관절이나 힘줄 등에 쌓이면서 요산 결정을 이룹니다. 이때 백혈구가 요산 결정을 침입자로 여겨 공격을 하고 관절에 염증 반응을 일으켜 통증이 발생합니다.
탄산음료 같은 과당이 많이 함유된 음식 그리고 음주.